예, 문재인 정부 들어 첫 정기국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각 상임위들이 부처 보고를 받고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에서는 문재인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죠. 일자리 정책과 최저임금이 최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스튜디오에 홍영표 국회 환경노동위원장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원장님.
네, 반갑습니다.
예. 자, 국회 일정 바쁘신데 스튜디오까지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문재인 정부 핵심 국정과제 일자리 정책 잘 돼야 된다. 모든 국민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특별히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위원장께서 어떤 부분인지 좀 이야기를 먼저 듣고 가겠습니다.
네, 뭐 일자리 문제는 사실 우리 사회에서 최대의 어려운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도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다 해서 가장 중요한 국정과제로 일자리를 했는데, 저희 지금 국회로서는 여러 가지 일자리 정책과 관련된 입법 사항들이 좀 있습니다.
예. 예.
예를 들면 지금 근로시간 단축, 아시겠지만 저희가 한 20년 전에 주 40시간, 그 초과근로 12시간, 52시간을 하도록 근로기준법을 저희가 만들었는데, 지금 그걸 정부가 행정해석을 잘못해서 68시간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연간 그 근로시간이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높죠. 독일이 한 1,300시간 일하는데 우리가 2,150시간입니다.
예. 아유, 예.
그래서 이 문제를 좀 빨리 해결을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 정부가 예를 들어서 우리 대한민국은 일주일이 7일이 아니다 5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68시간까지 하게 돼 있는데, 그것을 국민 여러분, 정부가 행정해석, 법 해석을 잘못해서 일주일을 5일이라고 했습니다.
예.
이제부터 일주일은 대한민국도 5일이 아니라 7일입니다.
예. 예.
이렇게 하면은 그냥 해결이 되는 문제입니다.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그 잘못된 행정해석 때문에 이런 중소기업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거기에 맞춰서 68시간까지도 일할 수 있게 되어 와서, 지금 저희가 행정해석을 폐기하고 바로 52시간 체제로 가면 일부 산업과 업종에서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부가 국회에서 입법을 통해서 그런 좀 보완 대책을 세우자, 이런 취지로 제가 근로시간 단축 문제를 논의하고 있는데, 이것을 이번 정기국회에서 여야 간에 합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말씀하셨으니까요. 자, 여야 합의 가장 힘든 부분이 어디 있습니까? 좀 잘 될까요? 이번 정기국회 안에서?
지금 예를 들어서 근로시간 단축 문제는 여야 간에 상당한 공감대가 있고 너무나, 너무나 명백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만 어떻게 일주일이 7일이 아니고 5일입니까?
아니요, 5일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뭐 최근에 어떤 정치적 상황이 여야 간에 첨예하게 어떤 갈등을 빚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마저도 여야 간의 합의가 좀 어렵습니다.
예. 예, 예.
사실은 그런 정치적 요소를 저희가 배제하면 충분히 합의를 도출할 수 있는데 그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상임위원장으로서 여야 의원들과 함께 반드시 그 근로시간 단축 이런 문제를 잘 연착륙을 위해서는 국회가 입법을 통해서 그런 보완 대책을 만드는 셈이니까 꼭 그것을 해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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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일자리 창출을 위한 재원 아니겠습니까? 뭐 돈이 있어야 무슨 집행을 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는데 기업들의 어떤 참여가 좀 필요하다 이런 의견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위원장님께서는?
사실 문재인 정부의 일자리 정책은 저희가 설계도 하고 그걸 많이 만들었습니다.
예, 예. 그러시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처음에 그 공공부문의 일자리 뭐 81만 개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국민의 세금을 내서 공무원 일자리 이렇게 늘리느냐. 그런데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순수하게 늘리는 일자리는 17만 개고요. 나머지는 이제 인천공항공사처럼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한다든가 또 어떤 보육이라든가 보건의료 쪽에서의 일자리들, 지금 위탁하고 있는 부분을 좀 국공립으로 전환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것이고, 그래서 저희가 그 당시에 예산 추계를 했습니다.
예. 예.
한 21조 정도 들어가는 거고요. 5년 동안에.
예.
저희가 지금 일자리 문제의 어떤 절박성, 지금 뭐 우리 청년들 같은 경우에 사상 최대 실업률이고 사실상 한 10명 중에 4명이 제대로 취업을 안 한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이 문제가 또 저희들이 저출산 시대이기 때문에 앞으로 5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좀 그래도 정부가 먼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일자리 문제를 하고, 또 결국은 저희가 우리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이런 걸 통해서 세계 시장에서 이제 기업들이 좀 성공하고 이렇게 해야 일자리가 생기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어떤 중소기업에 대한 정책이라든지 지금 우리가 한 10년 동안 놓친 IT나 바이오라든가 이런 쪽에서의 어떤 그 벤처기업 이런 것들을 육성해서 궁극적으로는 그런 어떤 새로운 어떤 4차 산업혁명에 맞는 그런 산업의 어떤 생태계의 변화 이런 걸 통해서 일자리가 만들어질 거로 이렇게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민간 부분이 함께 해야 이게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위원장께서 청년 실업 얘기를 해줬는데 지금 하반기 대기업 공채가 지금 한창 진행이 되죠. 그 청년 실업 관련해서 이제 많은 취업 절벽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글쎄요, 이게 얼마만큼 공공부문뿐 아니라 민간까지 전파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청년 어떤 실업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도 국회가 한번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 시점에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나라는 2000년 막 들어서면서 지금 아마 17, 20살 이때 그러니까 2000년 무렵에 태어난 청년들이 50만 명 미만으로 출산율이 떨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2023년부터는 인구가 절대적으로 줄어듭니다. 그 이야기는 2023년부터는 그런 절대 노동력 자체가 감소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 5년이 가장 지금 청년들이 취업 절벽 시대를 맞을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좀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된다는 거고요.
예.
그래서 정부가 공공 부분에서도 정부 재정이나 이런 걸 통해서 좀 하겠다는 거고, 그다음 민간 부분에서도 좀 그런 취지에 이제 공감을 해서 좀 그런 우리 국가적인 과제, 우리 공동체의 지속을 위해서 필요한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도 기업도 어려움이 있지만 좀 더 다른 때보다는 이제 일자리를 늘리는, 그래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그래도 많이 호응해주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지난번에 7월에 최저임금이 결정이 됐죠.
네. 네.
물론 어렵게 좀 만들어졌죠. 이게 좀 작다. 근데 좀 더 높여야 된다. 또 너무 많이 높은 거 아니야. 또 시기는 맞나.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요.
네.
근데 뭐 취업하고도 관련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부정기적으로 일자리 하는 분들한테는 최저임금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자, 그 시기와 폭은 앞으로 어떻게 계속 이렇게 그런 양상으로 갈 거로 보십니까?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최저임금 문제는 지금 우리 사회가 발전을 하는데 이게 그 하위 10%하고 상위 10%의 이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지고, 더구나 이 저소득층, 특히 이제 최저임금이 지금 146만 원입니다, 올해는.
예. 예.
그래서 이 최저 한 이제 그런데 지금 여러 가지 통계를 보면 생활임금으로 하면 180만 원 정도는 되어야 우리 한국의 물가와 주거 비용과 교육 비용 이 모든 걸 생각하면 최소한도 인간다운 삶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까지 올려야 되는데 문제는 그런 여력이 있는 기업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뭐 영세한 자영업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사실 최저임금을 올리면 그 충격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충분히 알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는 지금 좀 대폭 인상을 했습니다마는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말씀을 하셨죠. 좀 올해 1년 이걸 좀 추이를 지켜보면서 내년에 또 결정을 하겠다 해서 이제 지금 최저임금을 이렇게 했는데 그 인상을 했는데 좀 더 좀 평가가 필요하고요.
예. 예.
최저임금 문제는 지금 다른 나라에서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이 최저임금을 단순하게 기업이 모든 부담을 하는 식으로 가는 것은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국민 저소득층이 공공임대주택 같은 걸 좀 늘려가지고 예를 들면 뭐 30대의 그 신혼부부들이 보증금 한 3천만 원, 월세 한 30만 원에 살 수 있는 한 25평 정도 이런 아파트 같은 것을 저는 정부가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뭐 주거 비용도 좀 줄여주고 통신 비용도 좀 줄여주고 이렇게 해서 지금 한 140만 원, 150만 원 받는 분들이 한 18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로 소득이 좀 올라가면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굉장히 살기 좋은 나라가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위원장님 시간이 많지 않아서 지금 환노위가 다루고 있는 분야 굉장히 많죠.
네.
노사, 산업, 환경 많은데 지금 이제 정기국회 아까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할 일이 많습니다.
네.
또 갈등 부분도 많고요.
네.
자, 환노위 역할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정기국회를 하실 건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환경노동위원회에서 그 좀 다루고 있는 그런 특히 그 일자리 문제라든가 이런 것은 이게 어떤 그 기업 정부만의 힘으로 이게 실현되지 않습니다.
예.
우리 사회의 모든 경제 주체, 뭐 노동자, 기업, 또 모든 주체들이 함께 지금 일자리 문제라든지 뭐 거기에 관련된 근로시간 단축 또 최저임금 이거를 함께 사회적으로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해결해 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그 환경노동위원회에서도 좀 그런 중요한 일자리 문제를 비롯한 어떤 고용정책 이런 것을 위해서 좀 사회적인 대화를 하고 타협하는 하나의 중요한 어떤 그런 위원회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홍영표 국회 환경노동위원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